네, 우리 대성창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대성창투가 오늘 마이너스 6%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지에 대한 그 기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요, 제가 이 종목을 매수 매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뉴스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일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이슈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수급과 추세라고 생각을 해요. 왜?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 뭐 정보력 싸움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뉴스에서 이미 언론에서 다뤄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우리 개인들이 접해가지고 돈이 될 만한 이슈가 있을까? 자, 사실상 장기적인 모멘텀 특징으로 볼 때는 있을 수가 있지만은 웬만해서는 이 수급과 추세가 이미 뉴스들을 반영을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엇보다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체크하는 것이 일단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과제다. 여기에 대한 핵심 요소를 두고 제가 이 대성창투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성창투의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수렴 상태. 자, 그러니까는 이 박스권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는 와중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자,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 뽑히는 자리들이 나옵니다. 자, 이런 자리들은요, 일단은 세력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박스권 수렴 구간을 만들어 놓고 개인들의 물량들을 일부 흡수를 하기 위한 매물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매물 흡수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러한 캔들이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가 보통은 지금 현재 만들었었던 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그 이유가 일단은 자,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죠. 자, 저점이 높아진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매수세의 힘이 어찌됐든 간에 상승과 조정을 거쳤을 때 조금 더 비싼 가격에서라도 사고자 하는 의지가 많아지고 있는 차트라는 거죠. 자, 이러한 차트들에서 보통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대성창투의 차트를 보시면은 2200원대 round figure, 바로 이 자리죠. 자, 이 자리 부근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았는데 저점은 어떻다? 저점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저항대 매물대들은 줄어들고 있고 아래 지지선들은 점차 점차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대가 곧 지지로서 변할 가능성이 높은 국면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서 2200원대를 다시 한 번 더 재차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2400원과 2600원 라인까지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추세 흐름을 보고 이런 단기적인 저항대 부근에서 비중을 조금 축소를 하고, 그리고 그 시기에 물량이 얼마만큼 따라붙어 주는지에 따라서 초과적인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작정 매수 매도를 하시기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추세와 수급 흐름을 분석을 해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세워야지 보다 더 효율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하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말씀만 제가 조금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현재 이 대성창투에 대한 실시간 소통방 또한 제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러한 추세의 기준을 맞춰가지고 상승이 나왔을 때, 새로운 추세가 형성이 되었을 때 설정을 해야 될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내가 이 대성창투를 매수 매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8256-8243번으로 초대라는 문자 혹은 대성창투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실시간 소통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대성창투뿐만이 아니라 시장에서 관심을 조금 가져보면 좋을 법한 종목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소 못해도 3배에서 4배 정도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할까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하셔가지고 지금 이 내용 3배에서 4배 갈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